<laughs> 자, 불 넉넉히 하자.
오늘 해볼 공부는요. 아니요. 선생님, 조도윤 씨.
네. 네.
자, 알려줄게요. 오늘은 엄마가 새로운 걸 준비해봤어요. 왜냐면요. <clears throat> 자, 이걸 보시면 여기 하얀색 일, 하얀색 이, 하얀색 삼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연필 들어보세요.
가자 노래봐.
해보세요.
일, 이, 세 마리.
그다음에 사 어디 있어요?
삼,
하얀색 사. 음?
열 마리!
옳지. 예. 자, 그러면 다음 색깔.
Five, six, seven, eight, nine, nine, ten!
예, 잘했습니다. 예. 연필 들고.
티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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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긋.
네.
<laughs>
잘한다, 도윤이.
N. No. 무섭게, 그저게, 왜저게, 왜저 안.
이번에도 사부터 가야 돼.
<laughs> 음, 음, 아, 짜자.
요거, 요거. <laughs> 손 줘봐, 그러면 엄마 해줄게. 자, 이번에서.
고마워.
괜찮아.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Good. 비엘로.
그렇지.
바다. 그렇게 리코도. 리코도.
리코더 맞았어.
리코도 무슨 소리나?
응.
무슨 소리나? 가시.
맞아.
가시. 가시 만지면 어떻게 돼? 그래서 버크.
응.
이렇게 이렇게 그레 바스 그레파스.
진짜 잘한다, 도윤이.
이거 이렇게 토크, 포크, 포크, 포크.
묻혔어. 포크.
이거 이렇게 우비.
맞았어.
이거 이렇게 다리.
네.
이거 이렇게 달조, 다조, 다조.
타조. 타조.
이거 이렇게 대, 대나무, 대나무.
그렇지. 맞았어.
주도윤.
네, 잘했어요.
주도윤 뭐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주도윤 뭐하고 있어?
웃고 있어.
주도윤. 이거 이렇게 드니까 손에 장갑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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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끼워요. 끼워요. <laughs> 끼워요. 끼. 옳지, 끼워요.
드니까 케이크를, 케이크에 촛불을 꽂아요.
옳지? 예, 잘했습니다.
불 넣게 하자.
자, 박수치기 하는 거예요.
불, 사, 과, 콩, 고추, 고추, 딸기. 이거 뭐야?
총.
총. 이거 이렇게 빛, 붓, 수박.
붓. 그렇지. 도윤아, 조금 빨리 해보자.
네.
조금 빨리 해보는 거야. 봐봐. 엄마 하는 거 봐봐.
옥수수, 옥수수, 수박,
옥수수, 수박. 옳지? 시작해. 이건 뭐야?
뱀.
응.
이렇게 감,
<laughs> 더 느리게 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뭐예요?
경찰차.
한 번 더 빠르게 시작.
경찰차.
한 번 더 빠르게 시작.
경찰차.
옳지. 이거는?
복숭아.
옳지. 이거는?
발.
옳지.
이거 이렇게 팬더.
어, 한 번 더.
팬더.
옳지. 한 번 더.
팬더.
옳지. 이거는 뭐야?
개구리.
빨리.
개, 개구리.
개구리. 옳지. 이거 뭐야?
귤.
옳지. 이거는?
마, 얼룩말.
옳지.
눈.
뭐 이거는?
손.
옳지.
지구.
옳지. 잘한다.
집.
옳지.
우유.
옳지.
눈사람.
옳지.
고래.
이거는?
거북이. 거북이.
옳지. 이거는?
시소.
어, 너무 잘한다, 도윤이. 예. 시, 시작.
김밥. 세탁기.
옳지.
꽃. 잠자리.
옳지.
제기.
옳지. 잘한다.
컵. 테이프.
다시.
테이프.
<laughs> 다시. 테이프.
테이프.
손 빼고 쳐야지, 도윤아. 손을. 테이프.
테이프.
옳지. 다음에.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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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하니까 또 이 리듬을 못 맞추네. 이거는?
로켓.
옳지. 이거는?
이거 이렇게 야구공.
옳지.
칼. 리모컨.
아! <laughs> 잘한다.
이렇게 하자.
이제 색깔을 구분해서 넣는 거 할 거예요.
불러 여기.
자, 잘 보세요. 노란색 하나. 여기 넣어.
노란색 하나.
옳지.
<laughs>
주황색 두 개.
넣어.
여기 넣어.
주황색 두 개 넣어. 여기 넣어.
옳지, 잘했어요.
자, 하나 먹어. <laughs>
<clears throat> 어?
네.
파란색 두 개, 노란색 하나.
파란색 두 개, 노란색 하나.
여기 넣어. 옳지. 초록색 두 개, 파란색 하나.
초록색 두 개, 파란색 하나.
넣어. 옳지. 진짜.
이거 이렇게 치마.
옳지.
치마는 옷이야. 여우. 여우는 동물. 모자.
어이, 잘하네.
우유. 기타.
네. 이렇게 놓자, 이렇게.
기타. 이거 아기.
네.
아기 뭐 하겠어? 마물.
마,
마. 울.
늘, 마늘.
마늘.
잘했습니다. 예.
이거 하고 이거 하자.
야, 그림카드 이만큼이나 했는데 봐봐. 이만큼이나 했잖아.
그림 카드 할래? 그림 카드 할래?
엄마는 그만할래.
그림 카드 할래.
선물이야. 안녕.